자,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지문 굉장히 유명한 지문이고요. 요즘 굉장히 핫한 주제죠. 인공지능의 딥러닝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인공지능이, 그쵸, 인간의 뉴런을 모방해서 퍼셉트론을 만들어내고 거기에서 무언가를 기억하고, 그쵸, 끊임없이 학습해 나가면서 발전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주문처럼 외치셔야 돼요. 기술 지문은요, 이 기술의 목적이 가장 중요합니다. 뭐라고요? 기술의 목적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1문단에서 인공신경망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인간의 신경조직을 언급하고는 있지만 인간의 신경조직이 메인 테마가 아니라 인간의 신경조직과 인공신경망 기술을 비교 대조하면서 이 메인 테마는 뒤로 가져가는 거고, 얘의 목적이 뭐라고요? 컴퓨터가 인간처럼 기억, 학습, 판단할 수 있도록 구현한 것이 인공신경망 기술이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인공신경망은 결국에 인간처럼 기억하고 학습하고 판단하는 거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 퍼셉트론이 이러한 어떤 구성 요소들을 통해서 기억할 준비가 돼 있는 거고, 이제 요 구성 요소들을 가지고 학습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어떠한 이제 학습 데이터를 넣은 다음에 그것을 계속해서 오차값을 줄여나가면서 그걸 다 기억하는 거죠. 이러한 구성 요소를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오차값이 0이 되거나 오차값이 더 이상 줄어들지 않을 정도의 최소가 됐을 때 본격적인 어떤 판단을 시작하는 이런 구조의 지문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술 지문은요, 오늘 지문 100% 이해하지 못했어도 좋아. 자, 기술 지문은 뭐라고? 분명히 목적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목적을 꼭 기억하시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겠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제 퍼셉트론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 일단 인공신경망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이 인공신경망 기술의 기본 단위가 뭡니까? 퍼셉트론이라고 합니다. 이 뉴런을 수학적으로 모델링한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퍼셉트론의 구성 요소를 얘기한답니다. 자, 기술 지문 같은 경우는요, 기술의 구성 요소를 다 분석한 다음에 그것들을 연결하면서 작동 원리를 구현해내는 그런 구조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성 요소를 분석을 잘 이해한 다음에 이제 그 분석을 다시 연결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글을 읽어내야 되는 겁니다. 자, 침착하게 이미지화를 하시는 겁니다. 입력 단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출력 단자가 있습니다. 입력 단자는 여러 개고요. 출력 단자는 하나니까 입력 단자에 나오는 이 입력 단자에 이 입력되는 여러 가지 입력값들을 다 계산해서 출력 단자 하나로 쫑 빼내면서 무언가를 판단하는 거네요. 쉽게 얘기하면 입력 단자에 학습 데이터들이 쭉 들어가면 그것들이 띠리리리 계산돼서 출력 단자에 띵 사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판단이 되는 것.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가중치, 그 다음에 가중합, 그 다음에 고정된 임계치 보이죠? 그 다음에 출력값 이런 것도 여러분 체크 잘 하셔야 되고, 자, 어떤 구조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다 여러분들 정리를 해놨죠. 아, 이게 학습 데이터라는 게 있어요. 이 101이 예를 들어 1이 뭐 색깔, 예를 들자면 이 0이 형태, 그쵸? 뭐 예를 들어 이 1이 이제 뭐 예를 들어 질감, 뭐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학습 데이터들이 입력 단자에 각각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각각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 색깔 입력 단자에는 색깔이 들어가는 것이고, 형태 입력 단자에는 형태가 들어가는 것이고, 질감 입력 단자에는 질감의 학습 데이터가 들어가는 것이다. 그러고 이 각각의 입력 단자마다 할당된 가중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렇게 가중치가 나오는 것이고, 자, 그러면 요렇게 지금 가중치가 곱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곱하는 거죠. 이렇게 입력 단자에 할당되어 있는 가중치를 학습 데이터에 곱하는 식으로, 곱하는 식으로, 곱하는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걸 다 더하는 거야. 이걸 가중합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이걸 가중합이라고 부르는 거고, 이제 이 가중합을 뭐랑 비교해? 고정된 임계치하고 비교한 다음에 가중합이 1보다 더 작아. 그러면 출력값을 0으로, 가중합이 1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면 1로 출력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정답값이 1 또는 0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출력값이 정답을 출력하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오답을 출력했다면 다시 이 가중치에다가 이 오차값의 일부를 더하는 식으로 갱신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셨어야 됩니다. 그러면 기준이 지금 뭐가 되는 것이다? 고정된 임계치가 되는 거니까 일단 여기에서 2가 변한다는 옳지 않은 선지다라고 잡으셔야겠죠. 고정된 임계치라고 나와 있잖아요. 임계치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고 이 임계치를 가중합하고 비교한 다음에 가중합에 따라서 오히려 좀 바뀔 가능성이 있는 것은 출력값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는 게 맞겠네요. 그래서 정답 3번 가져가시는 게 좋겠고요. 1, 2, 4, 5는 다 맞는 선지니까 이미지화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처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문단까지 나와서 1문단에서는 인공신경망이라는 중심 화제를 언급을 했고 2문단에서는 이제 구성 요소를 분석하고 있었고 3문단에서는 어떻게 보면 조금 페이크 문단이었어요. 퍼셉트론이 이제 다수의 퍼셉트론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언급만 한 다음에 실제로 이 다수의 퍼셉트론으로 무언가를 판단하는, 무언가를 판정하는 메커니즘, 이 작동 원리는 나오지 않았어요. 만약에 퍼셉트론이 여러 개로 연결된 이 다수의 퍼셉트론을 여러 개 층으로 배열하여 한 개 층에서 출력된 신호가 다음 계층에 있는 모든 퍼셉트론의 입력 단자의 입력값으로 입력되는 구조, 이렇게 이 다수의 퍼셉트론에 따라서 무언가를 판정하게 되면 훨씬 더 복잡할 텐데 그 얘기를 뒷문단에서 이어서 연결해서 얘기하지는 않았어요. 하나의 퍼셉트론에 대한 얘기만 좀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넘어가서 좀 보시면 이런 얘기를 하네요. 자, 어떤 사진 속 물체의 색깔과 형태로부터 그 물체가 사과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것, 이게 결국에 뭡니까? 판단하는 겁니다. 이건 사과입니다. 이건 사과가 아닙니다. 이걸 판단하기 위해서는 일단 뭘 시켜야 돼? 학습을 시켜야 돼. 학습시킨다는 게 뭡니까? 인공신경망한테 결국에 무엇을 기억시키는 거 아니겠어요? 학습시키는 거 아니겠어요? 인공신경망한테 무엇을 기억시켜서 계속해서 집어넣는 거죠. 야, 지금 요렇게 색깔과 형태가 나왔을 때는 사과가 아니야. 기억해야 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한다? 결국에는 학습시킨 다음에 판단한다. 학습을 다 한 다음에 이제 얘가 정답값을 잘 도출해내는 상태가 되면 그때 판정 단계로 넘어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 일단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학습 데이터, 그쵸? 여기에 학습 단계와 판정 단계가 거꾸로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일단 학습 단계가 먼저고 그 다음에 판정 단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하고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면 학습 단계는 어떻게 합니까? 입력층의 입력 단자에다 학습 데이터를 싹 다 넣어놔. 싹 다 넣어놓은 다음에 출력층의 출력값을 구한 다음에, 그치? 구한 다음에 이 출력값과 정답에 해당하는 값의 차이가 줄어들도록 가중치를 갱신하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이 오차값이 최소로 줄어들 때까지 학습을 시킨 다음에 오, 이놈이 이제 오차가 없네. 학습 데이터를 넣었을 때 정답에 가장 가까운 값을 도출을 해내는구만 이라는 어떤 어느 정도의 이제 확신이 설 때 이제 판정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 학습 단계에서 끝난 다음에 판정 단계로 넘어간다 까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좀 보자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 결국에 오차값이 나오면요, 다시 입력 단자로 돌아가서 오차가 나오지 않게 가중치들에다가 일부의 어떤 그 값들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차가 줄어들 수 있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가중치가 갱신될 때는 입력에서 출력이 되는 게 아니, 입력에서 출력 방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일단 한번 출력을 해본 다음에 출력에서 잘못됐으면 가중치를 갱신하는 거죠. 입력으로 돌아가서. 그래서 먼저 출력을 해본 다음에 이 출력이 잘못됐으면 입력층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방향 자체는 입력에서 출력이 아니라 출력에서 입력으로 가중치가 갱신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여기에 보시면 정답이 3번이 되는데, 자, 색깔과 형태라는 두 범주를 수치화해서 하나의 학습 데이터로 묶는다는 거야. 예를 들자면 사과는 색깔이 1이고 형태가 0이라고 한다면 이 두 범주를 이렇게 수치화 1, 0으로 수치한 다음에 하나의 학습 데이터로 묶으래잖아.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른 학습 데이터로 만들어야 하겠군이라는 3번 선지를 우리가 해결할 수, 아니 뭐야, 허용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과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때는 이 색깔에 해당하는 범주와 형태에 해당하는 범주를 수치화한 다음에 하나의 학습 데이터로 묶어야 돼. 서로 다른 학습 데이터로 만드는 게 아니라는 것 3번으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예시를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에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죠? 학습 데이터 요렇게 1, 0, 1 요렇게 넣으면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여기에 있는 이 퍼셉트론이요, 나름대로의 계산을 띠리리리 해서 판정을 하는 거야. 1입니다. 이렇게 학습 데이터 1, 0, 1이 들어갔을 때 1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1, 0, 1이 사과를 의미한다라고 하면 사과가 맞습니다. 사과가 아닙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를 넣었을 때 궁극적으로는 정답이 나와야 돼. 이 정답이 잘 나올 때까지 어떻게 해야 돼? 계속해서 학습시켜, 기억시키는 거야. 그 다음에 판정 단계로 넘어가는 거라 그랬어. 자, 그러면 1단계 학습 한번 시켜볼게요. 자, 1단계 여기에 A에다가는 1을 넣고 B에다가는 0을 넣고 C에다가는 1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 입력 단자에 할당된 가중치들을 다 더하는 거죠. 그러면 1, 그치. 더하는, 이걸 곱한 다음에 더하는 거죠. 이렇게 곱한 다음에 더하면 요런 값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0이 나오겠고 얘는 0.5, 얘는 0.6이니까 결국에는 임계치보다 더 작네요. 그럼 출력값은 뭘로 가야 돼? 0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왜냐면 가중합이 임계치 1보다 더 작은 상태가 되는 거니까요. 1보다 가중합이 0.6 더 작으니까 결국에 출력값은 0으로 가야 되고 우리는 지금 정답 1이 나와야 되는데 오차값이 1인 거죠. 결국에 이 정답에서 출력값을 빼보면 오차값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다시 입력 단계로 돌아가서 내 놈들 기억 좀 해. 여기에 보면 0.5, 0.5, 0.1 여기에다가 이 오차값의 일부를 더해주는 식이야. 근데 아주 조금씩만 더해주는 거야. 왜냐하면 많이 더하면 다시 이제 되돌아올 수가 이제 뭐야, 되돌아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주 조금씩 더해주면서 결국에 정답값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계속 갱신을 해내는 거죠. 그래서 0.1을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다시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가중합 더한 다음에 가중합 만들어내고 임계치하고 비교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3단계까지 0.1을 계속 더해보면 여기에 있는 가중치에다가 0.1을 더해본다면 궁극적으로 여기서 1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임계치하고 가중합이 같으니까 이때는 출력값이 1이 나와요. 오, 정답이 나왔네. 그러면 학습 끝. 너 이거 기억해 라고 한 다음에 이 학습을 다 시킨 다음에 판정 단계로 넘어가서 실제로 다양한 학습 데이터들을 더 넣으면서 이제 써먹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정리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요, 뭐 예를 들자면 1번 판정 단계를 먼저 거치는 게 아니라 아까 학습 단계부터 먼저 거친다고 얘기를 했었던 것이고, 2번에서는 가중합이 1보다 더 커. 요거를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 거고, 궁극적으로는 이 ABC, 가중치 ABC가 모두 늘어나 있겠군이 정답이 되는 것인데, 위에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모든 가중치들의 결국에 더해지는 방식이다. 오차값의 일부가 더해지는 방식으로 가중치가 갱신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 됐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3점짜리 문제가 정답이 3번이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결국에 오차값의 일부에서 여러분들이 좀 찝찝함을 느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주어진 만큼의 정보만 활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왜 0.1을 넣었어요? 오차값의 일부잖아요. 오차값이 1이니까 그 중에 일부 값만 그냥 넣은 거예요. 임의로. 여러분들 0.2 넣으셔도 무방해요. 똑같이 아마 나올 거예요. 다만 이제 가장 오차값의 일부를 작게 넣는 것이 우리가 빈틈없이 단계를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포인트는 뭐다? 일단 임계치를 고정시켜 놓고 출력값을 도출해낸 다음에 정답하고 비교해서 오류가 있어, 오차가 있으면 이 오차의 일부를 가중치에 더해서 다시 계산하는 식으로, 그치? 결국에는 정답값과 출력값을 일치시키는 어떤 이 학습 과정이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가중치를 갱신시키면서 단계가 지날 때마다 퍼셉트론이 이 모든 단계에서 업그레이드된 것들을 기억을 해야겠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지문 자체가 목적하고 연결이 돼서 중심화재는 인공신경망 기술이요. 목적은 인간처럼 기억하는 거야. 퍼셉트론의 이 구성 요소로 기억하고 학습하면서 결국에 충분히 학습이 돼서 이제 출력값과 오차값이 최소화가 됐을 때 본격적인 판단이 시작된다. 학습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리를 좀 하시면서 이 지문을 정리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결국에 오차를 통해서 이 오차값을 갱신하고 판정으로 넘어가는 것이 퍼셉트론 인공지능이다. 요새 인공지능이 핫하고 이 개념은 EBS에서도 너무 자주 나오고 수능에서도 출제 1순위의 어떤 요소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본적인 어떤 인공신경망 기술의 딥러닝 과정, 스스로 기억하고 그 다음에 학습하고 판단하는 이 과정을 가중치를 더해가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된다. 꼭 기억을 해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술 지문은 목적입니다. 이 문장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여러분들 금빛으로 보이는 모든 것이 황금이 아니듯 모든 방랑자가 길을 잃은 슬픔의 상태는 아니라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방랑하고 있을 때, 그리고 무언가 내가 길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아, 나 혼자 너무 방황하는 것 같고 내가 어디로 어떻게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 너무 불안해. 근데 나중에 먼 시간이 지나고 보면 지금의 방랑이 어때? 너무나 필요한 과정이었을 거야. 그리고 아, 사실은 그때 내가 방랑했던 게 아니라 오히려 정확하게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었던 거구나. 내가 그때는 너무 멀리 보지 못했기 때문에 불안했던 거구나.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요, 마음껏 방황하시고 마음껏 방랑하시고요. 헤맨 만큼, 헤맨 만큼, 고민한 만큼, 내가 다 틀린 만큼 다 내 것이 되고 다 나의 땅이 되는 거야. 그쵸? 마음껏 고민하시고 하루하루 더 강해지시면서 저랑 1일 1지문 한 발짝 한 발짝 걸어나가 봅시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기특하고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매일매일 본인과의 약속을 지켜내는, 그리고 저랑 하루하루 같이 걸어가주는 여러분들에게 존경과 고마움의 마음을 보내면서 오늘 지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과제 제출하면서 우리 이야기 나눕시다. 안녕, 고생했습니다.